뭐야, 이게 설마 엔딩이야? 우리 케빈? 너 케빈 아니야? 뭐야? 내 가방. 어? 뭐야? 저기요? 저는요? 저기요? 저기요? 아, 저 아저씨들, 저, 저는, 아니요, 저 가방만 챙겨간 거, 뭐, 뭐지? 아저씨들, 저기요! 같이 가요! 예? 아니, 저, 저, 잠시만 기다려요. 야, 멈춰! 잠시만! 안 돼! 죽어가지 마! 나 당신들 없으면 어떻게 살아? 나 이제 겨우 나왔는데. 안 돼! 아, 안 돼! 같이 가! 야, 이 썩을 놈들아! 너 어디 가는 거야?